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최진희 가수님의 여정 말씀하시는 거죠? 나 이거, 나 여정이란 노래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. 왁스 노래. 내가 얘기했지. 주부가요창 나가가지고 이 노래 해가지고 꼴등했다고 내가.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케이비에스 주부가요열창 거기 나가가지고 요거 하라 그래가지고 담당 피디 선생님이 그것도 내일 촬영하는 날인데 오늘 전화 와가지고 요거 하라 그래가지고 꼴등했잖아. 나 이 노래 제일 싫어 세상에서. 갑시다. 떨어진 꽃잎 위에 바람이 불고 쏟아진 빗소리에 밤은 깊은 하필이면 이런 날 길 떠난 사람 잊을 수 있거든 날 잊으라던 말 나 혼자 서글퍼서 잠 못 이룰 때 창밖을 스쳐가는 저 바람 소리 덧없는 외로움이 나를 채운다. 미워도 내 사랑 그대뿐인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오는 사랑 찾는 나를 달래며 또 온다 하더니 그리워 잠을 뜨면 꿈에 나보고 반가워 눈을 뜨면 허전한 마음 줄 알면서도 참 못 이루는 여인의 안타까운 바람은 보라. 여인의 안타까운 바람은 보라. 일단은.